몇 명이 몇 분이야?
제가 아침에 그 터미널 앞에 옹골찬 이 국밥집이 한데요. 지금 보니까 옛날엔 국밥만 했었는데 요즘은 갈치조림, 고등어조림 이런 것까지 같이 하고 그러네요. 오늘 오랜만에 왔더만 또 황칠 막걸리를 갖다 놨는데요. 이야, 이 건강에 좋다는 황칠 막걸리 관심이 가는데요. 그리고 또 꼬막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, 꼬막은 또 계절적인 맛이 있는 거죠. 오늘 우리가 이 김치찌개를 시켰는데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. 역시 막걸리 안주로는 이 김치찌개, 돼지고기 비계 반, 고기 반 이렇게 지글지글 끓는 거, 이런 맛이 또 죽여주죠. 역시 옹골찬에 오면 이런 것들이 옹골찬 맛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니까요, 김치도 이야, 맛있는데요. 좋습니다. 옹골찬의 가격표인데요. 족발도 있고, 족발 보쌈 순대까지 같이 겸하는 것 같네요. 아주 옆에는 시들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.